어서 오세요. 여기는 당신만을 위한 아지트 modoocafe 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사십 대가 되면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이 말 처음 들으면 얼굴에 책임을 진다? 무슨 의미지? 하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말은 우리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온 방식, 선택해온 습관들이 결국 우리의 외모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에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의미죠. 내가 부정적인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얼굴에 남아 나의 인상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무표정한 얼굴인데도 어딘가 화가 난 듯한 혹은 못마땅한 느낌을 자아내는 중년의 남성과 여성을 거리에서 종종 우연히 마주치곤 합니다. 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온 걸까 궁금증이 생기면서도 나 역시 누군가에게 찌푸린 표정을 남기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 되돌아보곤 합니다. 스스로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면 표정과 인상 역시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갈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해야 부정적 감정을 덜어내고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동안의 습관이 어떻게 우리의 삶과 얼굴에 쌓이는지, 그리고 왜 사십 대 이후엔 그 결과에 책임을 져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럼 웃으면서 함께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행동들이 결국 우리의 인생을 형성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매일 아침 운동하는 사람과 매일 늦잠 자는 사람의 몸 상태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제임스 클리어의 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나온 말처럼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이끌어내요. 그는 말하죠. 성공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작은 행동들이 쌓여 이루어지는 것이다. 우리의 얼굴, 몸, 인생 모두 그동안의 습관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지금 혹시 그동안 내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었지? 라고 스스로 물어보신 분 계신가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우리가 매일 반복해온 작은 선택들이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든 겁니다. 제임스 클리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결과는 그동안의 습관이 쌓인 것이다. 순자산은 그동안의 경제적 습관이 쌓인 결과이다. 몸무게는 그동안의 식습관이 쌓인 결과이고, 지식은 그동안의 학습 습관이 쌓인 결과다. 방 안의 잡동사니들은 그동안의 청소 습관이 쌓인 결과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해서 했던 일의 결과를 얻는다. 결국 현재의 나는 과거의 나가 나를 만든 것이다. 미국의 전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이런 말을 했어요. 마흔 살 이후의 얼굴은 그 사람의 인생을 반영한다. 젊었을 땐 우리가 타고난 외모에 의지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감정, 스트레스, 생활 습관이 얼굴에 고스란히 나타나요. 이건 단순히 외모가 아니라 표정과 주름, 피부톤까지도 우리의 삶을 반영하는 거죠. 예를 들어 항상 긍정적이고 밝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얼굴에 미소와 여유가 깃들어 있어요. 반대로 스트레스와 걱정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얼굴에 그늘과 피로가 드러납니다. 이런 부분은 숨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얼굴에 나타나는 표정과 분위기는 바로 그동안의 습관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은 지금이라도 충분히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습관을 바꾸면 나이 들어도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저는 미소, 숙면, 스트레스 관리 이 세 가지가 떠오릅니다. 미소는 단순한 표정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을 반영해요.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거울을 보면서 웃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여러분의 표정이 서서히 달라질 거예요. 잠을 잘 자는 것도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피부도 맑아지고 얼굴에 생기가 돌아요. 반대로 불규칙한 생활은 얼굴의 피로와 주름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쌓이면 얼굴에 그늘이 생기고 노화가 빨리 찾아와요. 명상이나 운동 혹은 좋아하는 취미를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의 얼굴뿐 아니라 삶 전체를 바꿔놓을 겁니다. 사십 대가 되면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결국 우리의 얼굴은 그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고스란히 드러내는 거울과 같아요. 건강한 습관, 긍정적인 마음가짐, 규칙적인 생활이 쌓이면 얼굴에도 자연스럽게 그 흔적이 남죠. 지금부터라도 하루에 작은 습관들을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의 얼굴과 인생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기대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윌리엄 제임스의 한마디를 떠올려 볼까요? 행복은 우리가 선택한 습관에서 온다. 여러분의 얼굴과 인생에 어떤 선택을 하실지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